지는 싸움 안 하죠. 한번 싸우면 이겨야 됩니다. 시작한 것은 반드시 결과를 내야 됩니다.
그에게 처절했던 패자 부활전.
진짜 춥고 배고프고 뭐 돈도 없고 꿈도 없고 목숨 걸어봤니? 목숨 걸어봤니? 이거 안 하면은 나 죽어.
안녕하십니까. 넘버원 재테크 채널 투자캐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풍요로운 노후 어떻게 만들까요? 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only 몰입합니다.
자, 여러분 부자 되고 있으신가요? 자, 부자 되기 위한 강의 계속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자, 부자 되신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큰 만족감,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느낄 것 같거든요. 자, 여러분을 위해서도 부자가 되셔야 되겠지만 저를 위해서도 부자 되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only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주제 같은 경우는 노후 관련된 부분이죠. 자, 이 백문백답 전달받았습니다. 사실 우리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걱정이 되는 것들이 있죠. 자, 그것은 뭔가요? 자, 은퇴를 했을 때 근무했던 그 금액적인 부분만큼의 현금 흐름이 흘러 들어올까? 자, 어떻게 하면 이 근로소득만큼에 해당되는 현금 흐름 만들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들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이런 월급만큼에 해당되는 금액이 들어왔을 때 노후생활 역시도 마찬가지로 빵빵하게 <laughs> 보낼 수가 있다라는 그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 현금 흐름 구조 만들기 위한 그 경매 투자 부분에 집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자, 이 구독자분께서도 마찬가지셨습니다. 경매 부분 굉장히 only 집중하고 있으셨는데요. 같이 한번 사연 보면서 말씀 전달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투자캐스터 애청자입니다. 늘 중요한 말씀, 좋은 말씀 잘 경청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49세 경기도 고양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테크에 관심 가진 것은 대략 1년도 안 되었고 지금 경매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고 요즘 하도 하락기네 폭락이네 말들이 많아서 섣불리 하기도 겁나는 상황입니다. 현재 남편 혼자 외벌이 상태이고 아들 하나 있는데 군 복무 중에 있는 상태이고 올 4월이면 곧 제대를 합니다. 남편 수입은 그닥 많지 않은 상황이고 전 경매 공부하면서 수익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하도 주변에도 말들이 많고 뉴스를 봐도 종잡을 수가 없어 덜컥 겁이 납니다. 경매 공부도 부족하고 낙찰되어도 명도 문제도 있고 하니 어려울 것 같고 해서입니다. 현재 살고 있는 이 집은 보증금 1천만 원에 월 52만 원 살고 있고 종잣돈은 현재 9천만 원 정도가 다입니다. 자, 부끄럽게도 캐스터님 한심하다고 생각하시지요? 저도 막막합니다. 막상 처음엔 호기롭게 생각해서 시작했던 경매 공부가 갈수록 어렵게 생각되어지니 점점 위축되어 두렵기까지 합니다. 사실 우리 공부를 할 때 어느 정도 생각보다 너무 쉽다라고 생각해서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이 벽들이 또 있죠. <laughs> 벽들 딱 부딪히게 되면 아, 어렵구나 라는 그런 생각, 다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겠습니까? 자, 이분도 마찬가지로 경매 처음에 쉽게 쉽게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앞으로의 그 기대치 역시도 마찬가지로 낮아지겠죠. 그런데 이 경매적인 부분에서 명도라든가 이 권리 분석 딱 부딪히게 되면 이런 어려움 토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 주셨던 것 같고요. 이 나이에 집 한 채 없다는 불안감과 어떻게 종잣돈을 굴려야 할지 고민입니다. 자, 갭 투자도 생각해 봤는데 전세 하락에 역전세 될까봐 못하고 있고, 자, 일단 경매를 먼저 해서 시세 차익으로 돈을 좀 더 모은 다음에 제 집과 월세 수익을 보고자 생각 중입니다. 자, 현실적으로 서울 아파트는 매수한다는 건 엄두도 못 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빌라도 마찬가지로 대출이 적게 나오니 예전처럼 매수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캐스터님, 이런 상황인데 제가 어떻게 현명하게 투자하는 게 좋은 방법인지 알려주십시오. 전 간절하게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노후에는 편하고 안정되고 풍요롭게 살고 싶습니다. 캐스터님처럼 아파트 여러 채를 보유하면서 월세 수입으로 사는 게 꿈입니다. 저도 그렇게 될 수 있을런지요. 부디 외면하지 마시고 좀 도와주십시오. 주변에 부자도 없고 경매 말고 다른 방법이 있는지 궁금해서 문의드립니다. 제발 알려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라는 간절한 <laughs> 말씀 전달 주셨습니다. 자, 경매를 공부하는 목적은 뚜렷하셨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 9천만 원이셨지 않겠습니까? 9천만 원으로 시세 차익 어느 정도 보고 난 다음에 경매 투자를 해서 보고 난 다음에 월세라든가 지금에 있는 집까지 옮길 계획이셨죠. 자, 그런데 경매, 요즘에 너무나 경매 공부라든가 학원이라든가 이 굉장히 유튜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경매 시장이 굉장히 포화가 되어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수익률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수익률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계속 끊임없이 들어가고 있어요. 수익이 떨어짐에도 먹을 게 없는데도 계속 그렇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경매의 한계죠. 자, 경매 절차를 한번 봐볼까요? 자, 물건을 검색을 해야 돼요. 자, 검색을 하는 중에 자, 일단 권리 분석 한번 해야 되고요. 자, 권리에 대한 하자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 낙찰을 받아야 되는데 이 경쟁자들이 굉장히 몰리죠. 해당되는 뚜렷한 그런 매매가가 확실하게 나와 있는 아파트, 대부분 원하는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경쟁자 엄청 몰립니다. 그런 것만큼 낙찰도 받기가 쉽지가 않고 낙찰 받으려면 고가 낙찰해야 돼요. 그러면 먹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쟁을 일단 뚫어야 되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경매 꽃이라고 불리는 명도 과정 거쳐야 됩니다. 자, 명도 과정 굉장히 실랑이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사비 막 챙겨줘 가지고 끄집어내야 돼요. <laughs> 끄집어내야 되는데 끄집어낸다고 하더라도 그 일들이 있죠. 자, 그 일은 이제 도배장판 해야 되고 또 전세자라든가 월세자 구해야 됩니다. 자, 이런 일련들의 과정을 거쳐야지 월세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일단 그 과정도 굉장히 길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급매 투자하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싸게 삽니다. 자, 싸게 얼마큼 싸게 사냐? 경매보다 싸게 사요.
자, 실제로 낙찰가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상담을 전달해 주는 부분 중에 하나는 실제로 경매 낙찰가 비교를 해봤더니 급매가 더 싸더라 라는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 구독자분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실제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경매보다 급매가 더 싸요. 자, 그런데 급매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권리 분석할 필요가 없죠. 자, 물건 검색만 하고 권리 분석할 필요가 없고요. 경쟁도 그렇게 치열하지 않습니다. 꾸준하게 검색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빨리 발견한다라고 하면 바로 연락을 해서 계약금 넣는다라고 하면 1등이에요. 자, 1등인 것만큼 바로 시세 차익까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경매도 시세 차익 볼 수가 있지만 급매도 시세 차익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상태 플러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자, 월세 끼고 자, 전세 끼고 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냥 바로 월세 전세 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바로 샀을 때부터 이익이 날 수 있는 그 방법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뚜렷한 그런 차이가 있죠. 자, 그런데 경매 어떤가요? 자, 어디서 낙찰 받나요? 자, 법원에 가야 됩니다. 평일날 이루어지는 법원에 계속 가야 돼요. 법원에 가서 그 고가 낙찰 받지 않는다라면 허탕 치고 돌아오셔야 되는데 굉장히 그 마음 굉장히 공허해지지 않겠습니까? 매번 간다고 하더라도 낙찰을 받는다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아, 오늘은 갈까 말까, 나 오늘, 아, 오늘 안 갈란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의욕 같은 경우가 굉장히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급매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자, 바로 인터넷만 된다라면 바로 검색을 할 수가 있고 공인중개사 연락을 해서 넣으면 돼요. 바로 넣는다라면 바로 이런 권리 하자가 아무것도 없는 그 물건들 바로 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급매 물건 같은 경우는 경매보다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것이죠. 어디에서든, 저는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렇게 사고 있어요. 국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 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급매의 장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일단 그 가정 같은 경우는 남편 혼자 외벌이 많지 않은 그 월급을 받으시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자녀 같은 경우는 지금 군대에 있으셨죠. 자, 그런 것만큼 자, 이를 조금 더 유연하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경매에 집중하지 않고 급매에 집중한다라면 언제서든 거래가 가능하다. 굳이 평일에 갈 필요가 없다라는 그 장점 부분에 집중을 하시고 좀 힘들겠지만 직장을 구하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지금 같은 경우 특히 아들이 군대에 있는 동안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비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해당되는 종잣돈, 자, 아들이 군대에 있었기 때문에 모을 수 있는 종잣돈 이셨을 거예요. 그런데 아들 군대 복귀를 하게 되면 자, 대학교 가야 됩니다. 그만큼 지출 많아지는 그런 순간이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현금 흐름이 들어오지를 않아요. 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부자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끊임없이 초창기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종잣돈이 확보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런데 아들 군대에서 전역한다라면 끊임없이 돈만이 들어가는 그 시기 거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대학교를 졸업하고 결혼한다라면 더 많은 그 비용적인 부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종잣돈 모으는데 굉장히 힘들다. 자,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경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직장을 잡기 위해서, 힘들겠지만 직장 잡기 위해서 집중하십시오. 자, 직장 잡으면 끊임없이 현금 흐름도 이어지고요. 또 신용이 생기기 때문에 신용대출까지 뽑아지고 담보대출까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규제 지역이 아니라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어디서든 거래를 할 수 있는 급매 투자 집중한다라고 했을 때 끊임없이 현금 흐름도 확보를 하고 투자까지 이어질 수가 있으며 앞으로 원하시는 그 풍요로운 노후까지 같이 가져갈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거 비즈니스를 성공하는 이게 무슨 무슨 비결이 꼭 있을 텐데 하고 항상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laughs> 비결은 간단한 거를 무조건 365일 꼭 everyday 그거를 문제 없이 꼭 영어로 execution을 꼭 해야 됩니다. 그게 힘든 겁니다. 이 생각으로는 쉬운 건데 이거를 실천을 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힘든 게 레스토랑 장사거든요.
자, 이것으로 투자캐스터님 풍요로운 노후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